잘 잤어? <laughs> 엄마, 잘 잤어, 우리 애기? 아이고, 꾸꾸꾸꾸. 야. 야, 너 푸딩 오빠한테 왜 그래? 울어. <gasps> 진짜 뭐야, 너? 어? 김포니 바퀴벌레야? 어? 무슨 일이죠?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자세야? <laughs> 움직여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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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궁디팡팡 좋아하나? 궁디팡팡 좋아해?
어디가?
<laughs> 웃겨. 왜 저러고 움직여?
뭐야?
어머.
아니 아까 바퀴벌레 막 샤샤 걸어가는 거 있죠?
<laughs> 바퀴벌레.
바선생 걸음.
마 선생님. 어? 어머? <laughs> 이게 아주 그냥 궁디팡팡에 맛이 들려갖고 이놈 새끼. 엄마가 이러고 왔는데 지금 양말도 못 벗고 궁디팡팡을 해줘야겠어요? 어우, 팔 아파. 가, 이제 너 가서 혼자 놀아. 가서 혼자 놀으라고. 왜 이러지? 분명 안 좋아했는데 궁디팡팡. 임포니, 어찌 된 거야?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너무 힘든데? 김포니 궁디팡팡단 모집합니다. 샤넬도 해줄까? 샤넬. 샤넬 통통통통통통통통. 샤넬 별로 안 좋아하네. 마일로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포는 궁디팡팡 별로 안 좋아하는데. 포이 어때? 모르겠어? 이거 모르겠어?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? <laughs> 이거 황소! 황소씨! 김황소씨! 와, 뱃살 출렁거리는 거 봐. 장난 아니야. 김황소씨! 일어나서 말 좀 해보셔요. 어, 일어났어. 김황소씨! 뭐야, 이 녀석도 좋아하잖아?
뭐라고? 말했어? <laughs> 귀여워. 너 뭐야? 왜 귀여워? 오, 마일로. 마일로. 마일로 대줄게. 난리 났네. 궁디팡팡 맛집 됐어. 어. 아니, 들이대지 말고. 엄마 궁디팡팡 해주잖아. 어때? 아우, 우리 마일로는 그냥 말 근육이구나. 아, 힘들어. 정신 차려 이제. 끝. 끝이야, 끝. 그만해. 그만해. 김황소 씨. 황소 씨. <laughs> 귀여워. 황소야. 황소. 이 공허한 눈빛. 올띠. 우리 애기 올띠. 올띠. <laughs> 이 귀여워. 헉! 토르야. 우리 토르띠. 토르띠는 궁디팡팡 좋아해? 아무 생각이 없는데 애기가? 애기 어때? 모르겠어? 궁디팡팡이 뭔지 모르겠어요? <laughs> 귀여워. 푸디야 뭐하냐 너 뒤에서. 어? 애기 털을 먹고 있어. 토르는 아무 생각이 없다. 아무 생각이 없. 어우, 잘 지다, 잘 져. <laughs> 마일로는 진짜 손바닥이 아프다. 손뼉 치는 것 같아. 장난 아니야. 마일로는 근육입니다, 근육. 재밌어. 눕네. 어우, 힘들어. 너 이거 건전지 어디서 났어? 이놈 새끼. 어? 이거 어디서 났어? 어디서 났어? 이제 밥 줄게, 얘들아. 밥 먹자. <laughs> 이거 뭐 자동이야? 야, 이게 뭐야? 밥 먹는다고 얘 꼬리가 접히는 거 보세요. 이게 정수리에 단다니까 이거 진짜. 고양이가 아니야 이거 완전 원숭이야 원숭이. 어우, 일어나. 엄마 힘들어. 땀난다 땀나 이제. 김포이 그만. 그만. 아우, 이 녀석이. 그만. 어이티. 힘들다. 안녕. 궁디팡팡 맛집 끝.